안녕하십니까. SBT 시민방송 아나운서 이주연입니다. 와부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13일 관내 어려운 어르신 등 100명을 모시고 설맞이 행복 담은 만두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올해로 4년째 열린 명절맞이 만두 나눔 행사는 생필품 전달과 점심 식사 대접으로 외로운 설 명절을 훈훈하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만남의 장으로 구성됐습니다. 와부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철환 위원장은 앞으로도 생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꾸준한 관심과 사랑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남양주시 진건읍체육회는 지난 10일부터 3박 5일간 태국 방콕과 파타야에서 체육회 임원 및 이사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해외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워크숍에서는 체육회 운영 우수사례 교류 및 체육회 발전 방향을 모색하고 다양한 특화 사업을 벤치마킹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한 건강달리기 대회, 진건읍 체육회장배 축구대회, 스크린 골프대회, 우리 하나 체육문화제 등 지난해 주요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것에 대해 자축하고 2020년 진건읍 체육회 사업계획 수립 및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토론했습니다. 박경원 체육회장은 이번 해외 워크숍을 통해 진건읍 체육회 및 주민들이 지속적인 변화를 위해 뜻을 모으고 지역사회 발전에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SBT 시민방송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